지금은 세로로 한번 올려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세로로 올려놓고 사용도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아이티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포토클램의 L플레이트라는 걸 소개드려 보려고 합니다. 야경 촬영을 할 때 카메라를 세로로 거치를 해서 촬영을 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럴 때 이런 L플레이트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 A7M4 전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 엘비 에이 세븐 엠 포 에스라는 플레이트가 되겠습니다. 이 베이스 플레이트와 측면 플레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측면부가 분리가 되다 보니까 단순히 그립을 확장하는 용도로 이 베이스 플레이트만 활용을 해도 되고요. 결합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플레이트는 카메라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세로 거치에 이점이 있는 제품이고요. 먼저 간단히 스펙 보고 넘어가시죠. 무게를 측정해보면 베이스 플레이트는 백구 그램이고요. 측면 플레이트는 오십칠 그램입니다. 이렇게 합쳐놓고 보면 백육십오 그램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A7M4 가져왔고 이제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베이스 플레이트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하단부에 마그네틱으로 육각렌치가 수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고 A7M4 전용 규격으로 나와 있는 플레이트입니다. 측면부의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결합을 간단히 해주시면 돼요. 아무래도 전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완전히 맞춤형으로 결합을 해줄 수가 있고 확장형 그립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육각 렌치는 이렇게 수납해주면 됩니다. 일단 그립감은 확실히 올라갔습니다. 새끼손가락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고요. 그립을 확장해주는 역할을 아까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L플레이트 아니더라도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배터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잘 열리고요. 배터리 빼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다시 결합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측면 플레이트 한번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플레이트 결합을 위해서는 이 하단 나사를 빼주면 되고요. 이렇게 측면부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삼각링은 별도로 빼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이 아랫부분에 나사를 조여줘야 되는데 렌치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들고 다닐 때는 완전히 조여주시면 되고, 이제 케이블을 연결할 때는 이런 식으로 뺐다 꼈다 할 수 있도록 약간 느슨하게 만들어 놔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측면부에 케이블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이유를 말씀드리면 A7M4는 안쪽에 있는 걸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뺀 다음 덮개를 열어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결한다던가 마이크를 연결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해줄 수가 있고요. 측면부 모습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 어댑터 등을 연결을 해서 확장을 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말씀드리면 이렇게 오픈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걸리는지 정도일 텐데요. 앞에 보시면 딱 요 정도 걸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오픈을 하게 되면 이 정도까지 열리네요. 브이로그 앵글을 잡고 촬영을 할 때 약간 각도가 꺾이긴 하지만 대략 이 정도까지 열리게 되어 있고요. 영상을 촬영할 때 만약에 필요하면 측면 그립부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플레이트 부분에 보시면 흰색으로 정확히 중간이 되는 위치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dovetail 규격이라서 삼각대에 올릴 때 별도의 플레이트 연결 없이 이 위에 부분 연결되고요. 이 아랫 부분도 연결이 됩니다. 네, 볼 헤드에 연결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Dovetail 형태의 볼 헤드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연결이 지금 되었고요. 별도의 플레이트나 이런 게 필요하지 않다 보니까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은 세로로 한번 올려볼 건데요. 이런 식으로 세로로 올려놓고 사용도 가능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포토클램의 L플레이트 한번 소개 드려보았습니다. A seven M 포의 전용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 확실히 맞춤형으로 A seven M 포와 규격이 맞다 보니까 유격이 생긴다던가 흔들린다던가 이런 거 없이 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